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삼 학년 삼 반 김인수라고 하고요. 저는 오늘 몬티홀의 역설에 대해서 말할 겁니다. 이 몬티홀이 어, 이름 보면 좀 어려워 보이는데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. 먼저 몬티홀의 역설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있으신 분 있나요?
네. 아니요.
네, 없을 겁니다. 아마도 이 들어볼 수가 없어요. 들어볼 수가 없죠. 네, 저도 얼마 전에 알았거든요. 그래서 이 몬티홀의 역설에 대해서 이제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, 당신은 지금 퀴즈쇼에 참가한 사람이고 사회자와 닫혀있는 문 세 개가 있는 방에서 게임을 진행하게 될 겁니다. 상상해주세요. 이렇게 사회자 닫혀있는 문 세 개가 있고요. 이 사회자는 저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 네, 문 뒤에는 차 한 대와 염소 두 마리가 있어요. 그리고 제가 그 각각의 문 뒤에 뭐가 있는지만 압니다. 저만 알 수 있어요. 여러분이 그걸 맞춰주셔야 돼요. 이렇게 문 세 개가 있고 어, 여러분은 문 세 개 중 하나를 선택하게 될 겁니다. 그 문 뒤에 차가 있으면 차를 타가는 거고, 염소가 있으면 염소가, 염소를 타가는 거겠죠. 네. 네, 근데 제가 그 고른 문 말고 나머지 두 문 중에서 염소가 들어있는 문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겁니다. 그리고 문을 바꿀 기회를 줍니다. 생각해보세요. 차를 얻으려면은 바꿔야 할까요? 바꾸지 말아야 할까요?
말아야 돼요.
네, 여기서 제가 좀 시간을 끌려고 같은 슬라이드를 두 장 준비했어요. 생각해보세요.
아, 바꿔야 될 것 같아요. 아, 똑같지 않아요?
갑자기 정답이 나올 건데 잘 봐주세요. 네, 정답은 바꾸는 게 유리하다 했습니다.
왜요?
왜일까요? 왜 바꾸는 게 유리하냐면은 이게 확률과 통계 시간에 저희가 조건부 확률이라는 걸 배우지 않습니까? 네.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. 네, 이렇게 문이 세 개가 있었죠? 여러분이 일 번 문을 골랐다 생각합시다. 이거는 원래 뒤에 뭐가 있는지고, 그럼 제가 이걸 까겠죠? 그럼 바꾸면 차예요. 맞죠? 바꾸면 차.
뭘 찾나?
그 다음 두 번째로 이 문을 골랐다고 생각해 볼게요. 그럼 제가 뭐 둘 중에 아무거나 까겠죠? 그럼 바꾸면 염소예요, 이번엔. 염소가 됐죠. 일 대 일이에요, 지금. 마지막으로 제가 이, 이 문을 고르는 경우가 있을 거란 말이죠.
그럼 제가 염소를 까겠죠. 그럼 바꾸면 차예요. 이제 감이 오시나요?
요.
그래서 이렇게 육십육 퍼센트의 확률로 차가 당첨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
요.
그래서 뭐 이런 상황이 있으시면 뭐 야바, 야바이를 하다가 이렇게 까면은 꼭 바꾸시기 바랍니다. 그럼 육십육 퍼센트의 확률로 딸 수 있어요. 이게 조건부 확률이랑 관련된 개념인데, 어, 여기 확률과 통계 일 학년 빼고 다 배웠을 것이니까 뭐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은 어떤 조건이 일어난다는 가정 하에서의 확률을 구하는 그런 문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네, 그래서 간단한 예제를 가져왔는데 삼 학년 삼 반 남학생 중에서 무작위로 한 명을 골랐을 때 안경을 쓴 학생일 확률, 이게 조건부 확률이죠. 삼 학년 삼 반 남학생이라는 조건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네. 이 상황에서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조건은 나머지 염소를 공개한다는 것이 조건이 되겠죠. 원래 확률은 삼분의 일이었잖아요. 처음에 차를 탈 확률이. 근데 염소를 공개함으로써 삼분의 이로 확률이 바뀌게 된 것입니다. 네, 그래서 어, 여러분은 어, 어떤 선택을 하든 염소를 얻을 수 있고 차를 얻을 수 있어요. 근데 제가 아까 슬쩍 보니까 이제 다들 틀리시는 분이 좀 많더라고요. 네, 당연히 맞출 수가 없어요. 이거 수학자들도 막 틀리고 그러는 문제였어요. 그래서 어, 저희는 어, 인생이 항상 선택의, 선택의 연속이잖아요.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 앉아 있는 것도 선택을 했기 때문에 앉아 있는 거고, 제 강의를 듣는 것도 선택했기 때문에 듣는 것입니다. 아, 너무 빨리 갔네. 네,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이 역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항상 올바른 선택의 기준을 택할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선택을 하든 후회를 하지 말으시고 다시 돌아간다 해도 여러분들이 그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없을 것임을 알기 때문에 네, 네, 선택을 해도 후회를 하지 말자. 이게 제 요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